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꽃의초롱이. 예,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볼파스엔젤맨 패키지 세 개를 구했습니다.
마리입니다.
그 볼파스엔젤맨 패키지 씨유에서 예약을 받아가지고 대란이었었는데요. 저희도 하나도 못 구했었어요. 근데 집 앞에 씨유를 가니까 어 이거 생각보다 많더군요. 그래가지고 선물용으로 세 개 구입했습니다. 제이와이, 통이, 형부형 이거 선물 줄게요. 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고!
우선 두 개는 옆에다 놓고 요거 하나 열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볼파스엔젤맨 자주 행사하니까 이번에 놓치신 분들 너무 마음 아프지 않아도 돼요. 저도 이십이 년도에 요거 놓쳐가지고 마음 아팠었는데 이십삼 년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내용물을 볼게요. 캘런잔 네 개, 깨지지 않게 옆에 우선 놓겠습니다. 그리고 받침대, 원래 이거 잔 때문에 사는 거죠. 한번 여기다 이렇게 꽂아서 놓을게요. 어우, 고급스러워요. 잔이 이게 네 가지 맥주가 두 개씩. 자세한 맥주 설명은 여기 박스에 적혀 있어요. 예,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볼파스엔젤맨 맥주 마실만 합니다. 괜찮은 맥주예요. 요 네 종 요것도 괜찮고요. 캘런잔 네 개랑 받침대 너무 좋고요. 이 항상 캘런잔은 중국잔을 주거든요. 제 눈이 좀 잘 안 보여가지고 그런데 마리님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중국입니다.
아, 벌써 보였어요? 예.
네.
예. 맥주 여덟 개랑 캘런잔 네 개, 받침대까지. 이게 이만 이천 원이면 너무 좋은 구성이잖아요. 예. 볼파스 엔젤만은 잔을 사면 맥주로 주는 맥, 회사로 유명하죠. 이번 세트 씨유 당장 가가지고 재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보이면 구입하시는 거 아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구입 못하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일 년에 한두 번씩 행사를 하고 있고요. 볼파스 엔젤만은 꼭 이 행사가 아니더라도 다른 행사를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근데 볼파스 직원은 아니지만 저도 볼파스엔젤맨 인스타 확, 그 팔로우를 해놨거든요. 그러면은 볼파스엔젤맨 그 행사를 항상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위스키 동호회 카페 같은 데서도 이런 정보가 항상 올라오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구입한 볼파스엔젤맨 잔 세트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십이 년도 후반기에 행사했던 잔 세트인데요. 모양이 다르죠. 요거는 큰 컵 하나에 캘런컵 두 개, 캘런잔 네 개.
요것도 마음에 들어서 그때 세트를 두 개를 구입했어요. 그래가지고 요 잔 때문에 두 개를 구입했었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들고요. 그때 있었던 캘런잔은 선물로 줬습니다. 위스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캘런잔 구하고 싶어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요런 기회를 이용해가지고 캘런잔 동시에 뭐 네 개 이런 식으로 갖춘다면 너무나 좋습니다. 중국산 캘런잔이랑 정품 캘런잔의 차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에 들어있는 중국산 캘런잔, 소리 좋죠? 돈 주고 구입한 정품 글렌 캘런잔,
오.
소리가 차이는 확실히 있습니다. 이렇게 만져보면 두께감이 얘가 조금 더 두꺼워요. 정품 캘런잔은 설거지하다가 깨먹는 경우가 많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거는 좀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되게 마음에 듭니다. 당장 씨유 가서 재고 확인해 보시고요. 사장님이랑 친하다면 한번 발주 문의도 한번 해보세요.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 안녕.